안녕하세요. 삼육열린교회 어린이 청소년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말씀은 여리고에서의 탈출, 누가 탈출했는지 궁금하지 않나요? 오늘 말씀 찬양 들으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계단을 한 계단 두 계단 주님을 향해서 걸음걸음마다 기도와 함께 매일 매 순간을 주님과 함께 감사와 찬송과 성화의 계단을 조금씩 조금씩 하늘을 향해서 걸음걸음마다 기도와 함께 매일 매 순간을 주님과 함께.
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하나님을 기꺼이 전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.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나에게 어떤 일을 해주셨는지 그것들을 기억하여서 잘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그런 이야기들을 전할 때 부끄러워하지 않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자, 여러분 오늘의 기억절입니다. 우리 기억절 함께 크게 외쳐볼까요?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어, 제가 좀 빨리 읽었죠? <laughs> 천천히 읽어볼까요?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자, 이번엔 글씨가 요렇게 사라졌습니다. 초성만 남았어요. 같이 해볼게요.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좋아요. 이번엔 더 많이 사라졌네요.
같이 읽어보겠습니다. 초성만 보면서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전체가 다 초성으로 바뀌었습니다. 같이 해볼게요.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자, 좋습니다. 이제 여러분 보지도 않고도 여러분들이 기역절을 말할 수 있게 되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매주 하나하나 기역절 외우다 보면요, 어느새 어, 삼십 개, 육십 개, 백 개 외워질 거예요. 자, 같이 한번 기역절 외워볼게요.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주 잘했습니다. 여러분 기역절 외웠다면 여러분들이 동영상으로 혹은 녹음으로 녹음해서 카톡 인증하는 것 잊지 마세요. 자, 오늘의 말씀은요, 탈출한 이야기예요. 어떤 탈출일까? 또 주인공은 누구일까? 누가 탈출했을까? 오늘 말씀 잘 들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열두 명의 정탐꾼들은 가나안 땅에 보내졌어요. 그들은 가나안이 어떤 곳인지 정탐하기 위해서 보내진 것이지요. 그런데 그 가운데서 열 명의 정탐꾼은 정말 안 좋은 것들만 많이 봐서 그것들을 보고하게 되었지요. 그 때문에 사십 년 동안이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생활을 하고 광야에서 돌아다니고 광야에서 계속 머물게 되었던 거예요. 이 보고를 받았던 모세는 이제 나이가 들어서 죽었어요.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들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. 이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를 바로 코앞에 두고 있었어요. 그래서 여호수아는 두 명의 정탐꾼을 선발하고 그들에게 비밀 작전을 명령하였어요. 가서 땅을 정탐하십시오. 특별히 여리고를 잘 살피고 오십시오. 이 임무를 받은 이 두 명의 정탐꾼은 정말 그 비밀 작전을 수행하기 위해서 여리고 성을 살피러 갑니다.
이곳에서 그는 거대한 도시 여리고로 숨어 들어갔어요. 이곳에서 성벽에 지어진 집으로 들어가 봤어요. 그랬더니 이렇게 이 집에 라합이라는 여자가 살고 있는 이런 집이었어요. 이곳에서 만난 이 여인은 라합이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이었는데 이 여인은 딱 봐도 한눈에 이 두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이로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그런데 지금 온 동네가 난리가 났어요. 어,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탐하러 온 것 같다 라는 소문이 돌고 병사들이 와글와글 시끌시끌하게 돌아다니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라합은 두 명의 정탐꾼을 집 안으로 맞아들였고 이 사람들을 숨겨주기까지 했어요. 바로 저 집에 지붕 위에 뭔가를 이렇게 말리려고 삼대라는 볏짚 같은 거, 볏단 같은 거를 이렇게 쫙 깔아놨는데 그 속에 숨게 하고 그 위를 삼대로 다시 덮어놓은 거예요. 곧 있으면 이렇게 병사들이 이 집에 찾아올지도 모르는데 어쩌죠? 너무 긴장되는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. 드디어 이 병사들이 사람을 찾으러, 정탐꾼을 찾으러 이곳까지 오게 됩니다. 여보게, 저 집인 것 같아. 저 집으로 한번 들어가 봅시다. 문이 두드려졌고 라합은 문을 활짝 열었어요. 병사들이 확 들어오면서 이렇게 말합니다. 집안에 있는 사람들을 다 끌어내라. 그들은 정탐꾼이다. 이렇게 말했어요. 그랬을 때 라합은 전혀 놀라지 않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 어, 그 사람들은 저쪽, 저 바깥쪽으로 도망갔습니다. 라고 대답했어요. 실제로 이 정탐꾼들은 어디 있어요? 그렇죠. 이 여인 라합의 집에 지붕 위에 숨겨져 있죠. 이 병사들은 다른 곳으로 정탐꾼들을 찾으러 막 나가서 막 뛰어갔어요. 여리고의 문은 굳게 닫혔어요. 이 성벽은 굳게 닫혔고 이제 여리고 성은 다시 조용해졌답니다. 라합은 지붕 위로 올라갔어요. 지붕에 누가 있었죠? 그렇죠. 정탐꾼 두 명이 있었거든요. 이 라합은 정탐꾼 두 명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바로 지붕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말합니다. 이보세요. 저는 여호와께서 이 땅을, 여기 여리고성 땅을 당신들에게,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걸 알고 있어요. 우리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홍해를 갈라놓으셨는지에 대해서 이미 들었었답니다. 너무 놀라웠어요. 그리고 진짜 하나님이라는 것을 저는 느낄 수가 있었어요. 우리는, 여기 사람들은 좀 두려운 마음이 있어요. 그리고 용기도 잃고 있죠. 그래서 저는 당신들에게 이렇게 친절함을 보여드렸어요. 왜냐하면 하나님이 가장 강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당신들이 저에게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친절을 좀 베풀어 주시면 안 될까요? 그런 표시를 좀 보여주세요.
이 두 명의 정탐꾼은 약속합니다. 당신이 우리가 지금 여기 숨어 있다는 그런 것을 말하지 않는다면 당신과 그리고 당신의 가족은 이 여호와께서 그리고 이 땅을 우리에게 주시고 약속하실 때 안전하실 거라는 거를 약속해 드리겠습니다. 라합은 붉은 줄을 창문에 달아서 이 사람들이 내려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. 정탐꾼들이 이렇게 말했어요. 이 빨간 줄, 이 빨간 줄을 창문에 달아놓으세요. 그러면 우리가 돌아왔을 때 이 줄이 창문에 있다면 당신과 당신의 집에 있는 사람들이 다 구해짐을 받을 거예요. 기억하세요. 이 줄은 꼭 있어야 합니다. 라고 말했어요. 이제 이 두 명의 정탐꾼은 그 높은 곳에서 빨간 줄을 타고 내려와서 안전하게 땅에서 또 무사히 갈 수 있었어요. 이것을 확인하고 집에 들어온 라합은 조심스럽게 줄을 창문에 꽉 묶어두었어요. 느슨하게 묶었을까요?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. 아주 꽉 묶어놨을 거예요. 그리고 그녀의 마음속에는 정말 중요한 것을 발견했어요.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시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걸 아주 굳게 믿는 그런 사람이었어요. 자, 우리 이야기를 다 들었어요. 생각을 정리해 볼까요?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여인 그 여리고에 사는 이 라합을 구원해 주실까요? 어, 두 번째 생각입니다. 라합은 이날부터 어떻게 살았을까요? 이 두 가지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 기역절 함께 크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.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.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. 아멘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제가 아까 드린 이 라합, 라합은 정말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? 그리고 라합은 이날부터 빨간 줄을 매어놓은 그날부터 어떻게 살았을까요? 어, 어떻게 살았을까요? 생각해보면서 오늘 하루 지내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세트 활동이 있죠? 활동지 하는 것, 또 기역절 외우는 것, 그리고 설교 노트 적어보시는 것, 이 세 가지 한번 해보시는 안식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안식일 보내시길 바래요. 다음번 교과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